안녕하세요. 마법사 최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요거 이제 최현우의 마법 타로에 대해서 이제 어떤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제 라이브 스트림을 켰습니다. 어, 제가 책이 나왔습니다. 축하해주세요. 네네. 진짜 이거 쓰느라 오래 걸렸습니다. 고생 많이 했는데 그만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거 오해하시는 게 있더라고요. 이 책이 타로를 배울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다. 이 책은 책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타로를 보실 수 있게 일일 일 타로 할 수 있게 만든 책이다. 보시면 큐알로 점을 보고 책으로 해석하는 타로북. 자, 그리고 이제 제 채널 이제 즐겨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타로가 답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이 책 한 권으로 혹은 타로가 우리의 인생을 전부 다 미래를 알려준다고 하면 그건 진짜 거짓말입니다. 조언을 듣는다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더 마음 편하고 재미로 보시는 것이 훨씬 더 좋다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우선은 큐알을 이렇게 찍어요. 앞에 이제 큐알도 있고 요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큐알로 이렇게 쇼쇼쇼쇼쇼쇼 하면 이렇게, 이렇게 열립니다. 마법 타로 이렇게 열리죠. 그래서 시작하기를 눌러. 그러면 애정운, 금전운, 이사, 매매, 사업, 직장운, 학업, 시험운, 건강운, 직업과 적성 이렇게 여러 가지 분야로 쭉 나옵니다. 그리고 말이죠, 소원을 비는 거죠. 나는 크리스마스에 여자친구까지는 아니라도 여자 사람이랑 같이 있을 수 있을까? <laughs> 자, 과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그러면 이제 애정운이겠죠. 화면에서 카드가 이렇게 쭉 펼쳐집니다. 이거를 이제 패닝이라고 하죠. 이제 카드를 하나 뽑습니다. 애정운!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 여기서 이제 칠십팔 장 중에서 마음에 드는 카드를 클릭을 합니다. 이제 눈물이 나기 시작하는데요. 이렇게 보면 이제 페이지가 나오죠. 이백이 페이지를 <laughs> 펼쳐라. 열 개의 완드를 힘들게 들고 있는 남자의 모습이, 인물이 <laughs> 보입니다. 아, 나의 웃음을 보고 예측하지 마, 얘들아. 얘들아. 댓글 중에 같이 울 사람 많잖아요. 같이 울 사람 많잖아. 이렇게 하면 이백이 페이지를 피는 겁니다. 이렇게 아까 본 그 카드에 그 용어가 이렇게 쭉 있죠. 이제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면 이 키워드는 어떤 이 타로에서 주요한 해석이 되는 단어를 이제 저희가 나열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없을 때는 애정운, 금전운, 건강운, 일 이렇게 별점으로 표시가 돼서 <laughs> 애정운이 별 다섯 개 중에 한 개죠. 옆에 보면 타로에 대한 이야기, 카드에 대한 그림이 어떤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설명할 수 있는 재미난 이야기다. 설명이 있죠. 애정운 중에서 나눠놨습니다. 솔로냐, 커플이냐, 부부냐. 솔로를 이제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애를 방해하는 것이 <laughs> 많습니다.
일이 너무 많거나 집안일로 골치가 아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울의 연속이고 연애의 재미를 <laughs> 느낄 틈이 없습니다. 눈앞의 문제를 순차적으로 해결하는 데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연애보다는 삶의 기쁨을 먼저 느끼는 것이 <laughs> 순서입니다. 어, 너무 정확하네요. 우선 일부터 해결하고 마음의 여유를 찾으면 이성을 만나는 것이 상대방에 대한 예의입니다. 댓글에 이제 김지혜님이 원래 좋은 것만 써놓을 텐데 엄청 <laughs> 직설적이네. 네, 이 책의 장점은 굉장히 솔직담백하게 아닌 건 아니다, 맞으면 맞다, 좋으면 좋다, 이걸 정확하게 좀 써기는데, 제가 아까 처음에 얘기했죠. 타로는 그냥 정답은 아닐 수도 있고 그냥 재미일 수도 있으니까, 아 너무 맞는 것이 아닌가, 자신이 자신을 예언한 건가요? 그렇습니다. 아 네네. 오빠 지금 실시간으로 진짜 카드로 연애운 타로 해주세요. 정윤재님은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있으신가요? 아, 아니요. 정윤재님 솔로 당첨. 정윤재님은 연애운이 어떤가 지금 아까 이제 물어보셨으니까 애정운 클릭하겠습니다. 눈물 같이 저와 같이 흘릴 것인지 한 삼 개월 정도 어, 연애운이 있을 것인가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뭐. <laughs> 백사십육 페이지에 있는데요. 음, 그래서 저랑 같이 조금 크리스마스 때 오실 것 같고요. 백사십육 페이지에 솔로 호감이 가는 이성이 있더라도 이루어지기 힘들며 경계해야 할 대상입니다. 경계해야 합니다. 섣부르게 고백하거나 접근해서는 안 됩니다. 마음에 큰 상처를 입거나 자존감을 떨어뜨릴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어, 어떡해. 재미로 보는 것이니까 그냥 마음 편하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자, 정윤재님. 아, 네. 박건님 책 사셨나봐요. 별을 확인하셨어요, 지금. 아이, 그 쓰지마, 쓰지마. 오늘 이 컨텐츠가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